예, 안녕하십니까. 백만장자입니다. 예, 핫도 핫도. 예, 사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사랑하는 거 알고 계시죠? 예, 썰렁하지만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예, 삼성전자 일 낼 것 같습니다. 예, 그 이야기. 저는 삼성전자에 근무하고 계시는 우리 외계인들의 힘을 아주 느끼는 순간입니다. 예, 뭐 외계인분들 고문 많이 당하겠어 힘드시겠지만 하여튼 노고가 많으십니다. 자, 삼성전자가 제가 봤을 때는 잘하면은 내년에는 상당 부분 애플을 따라잡을 수 있지 않을까, 요거 때문에 그렇게 지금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요 이야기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올해 여름에 공개할 것으로 전망되는 폴더블 스마트폰이 있습니다. 이게 신제품인데요. 지금 요 신제품으로 추정되는 기기 두 종이 지금 온라인으로 지금 유출이 됐다고 합니다. 요쪽 최근 이제 막 뭐 여기저기서 지금 이제 내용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제가 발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겁니다. 자, 요 이제 기사 내용이나 이런 관련 내용을 보면 이 유출본대로 출시가 된다면은 애플의 스마트폰과 함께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지금도 물론 양강구도인데 이게 이제 지금은 판매량으로 양강구도잖아요. 우리가 1등, 우리가 신제품 출시하면은 우리가 1등 했다가 또 애플이 또 신제품 출시하면 또 애플이 1등 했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뭐가 좀 우리가 약합니까? 예. 이익은 우리가 너무 약해요. 이익은. 판매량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이익은 너무 약한데 그 이익을 그 판매량뿐만 아니라 이익 측면에서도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삼성전자의 비밀병기, 예, 물론 오픈돼 가지고 비밀병기는 아니지만 지금 물론 기술적으로는 이제 상당히 특별한 지금 이제 폴더블 폰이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삼성전자는 사실 폴더블 폰을 대중화를 목표로 지금 폴더블 폰에 사실 그 최신 기술을 계속 대거 탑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기술적으로는 사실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조금 이제 힘들었지만 지금 이제 그 새로운 기술이 이제 탑재가 돼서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 갤럭시 S21 샀는데 좀 일찍 일찍 나왔으면 제가 그걸 좀 기다렸을 건데 좀 아쉽습니다, 여러분. 자, 저한테 삼성전자 관계자분들 계시면 저한테 이렇게 이런 거 좀 서비스로 주셔도 제가 감사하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지금 샘 모바일이라는 곳에서 공개한 건데요. 요 지금 사진이, 자, 삼성전자가 갤럭시 Z 폴드 3, 갤럭시 Z 플립 이런 3 출시를 앞두고 주요 이제 글로벌 거래선 뭐겠습니까? 예, 통신사죠, 통신사. 통신사에 이제 에게 요 우리 갤럭시 폴드, Z 폴드 3 이렇게 이 정도로 좋다 이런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이제 프레젠테이션에서, 그래서 지금 화질이 조금 안 좋은데 프레젠테이션에서 유출된 것으로 보이는 영상이 캡처 영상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샘 모바일에서 공개한 갤럭시 Z 폴드 3로 추정되는 사진을 보면 지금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메인 스크린에 카메라 구멍이 없습니다. 카메라 구멍. 여러분들 지금 휴대폰 지금 보고 계시는 보면은 지금 스크린 방향으로 카메라 구멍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새롭게 출시되는 갤럭시 Z 폴드에 보면 메인 스크린에 카메라 구멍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화면 안에 카메라 렌즈를 숨기는 under display camera, 영어로 UDC, 예, under UDC라니까 뭐 어디 뭐 같은데, 자, under display camera 기술이 폴더블 폰 최초로 갤럭시 시리즈에 장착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해서 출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말해서 외관상으로는 전면 제품에 카메라가 보이지 않지만 카메라를 실행하면 기존처럼 사진 촬영을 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카메라가 없는 게 아니라 안에 들어가 있는 그런 기술입니다. 이제 이걸 이제 UDC, 예, under display camera 이제 기술이라고 하는데 UDC 기술이라고 합니다. 근데 알고 보면 영어 해석하면 별거 아닌데 꼭 보면은 그거 애들이 뭐 맨날 뭐 영어 뭐 이렇게 이런 거 써가 쓰면서 유식한 척하고 막 그렇게 하는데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고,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UDC 기술은 렌즈가 디스플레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사진 촬영할 때 필요한 빛, 뭐 이런 그 우리가 뭐 이렇게 빛이 있어야 촬영이 가능하잖아요. 빛 확보 등의 이유로 구현하기 어려운 고난도 기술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고난도 기술이라서 이렇게 지금까지 이제 힘들었는데, 근데 한 곳은 있어요. 이게 중국에서 했어요. 하기는. 이게 제품 출시도 됐고 뭐 시제품도 나오고 하긴 했어요. 왜냐면은 사실 이게 없어지면 그만큼 이제 화면이 그만큼 길어지고 많아지니까 중국에서도 하긴 했는데 UDC 기술을 됐겠습니까, 여러분? 예, 안 됐죠, 당연히. 그래서 뭐 화질도 엄청나게 잘 안 나오고 뭐 시제품도 나왔지만은 완전 혹평에 혹평을 받았죠. 그래가지고 뭐 아유 뭐 역시 차이나 이래가지고 그냥 그래 됐는데, 자, 근데 이제 삼성전자는 누굽니까? 삼성전자가, 예, 결국에는 이 하드웨어로는 전 세계에서 따라올 경쟁사가 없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삼성전자가 만약에 애플을 이긴다면 이 하드웨어로 완전히 압도하는 그런 폰이 만약에 나오기 시작하면서 결국에는 그 폰의 하드웨어 그 수준이나 기술을 따라갈 수 없는, 막 폰 열었는데 막 영상이 위로 막 나오고 이런 기술, 예를 들어서 그런 걸 나오면서 획기적으로 한번 뭐 나오면서 조금 반전의 기회가 나중에 있지 않을까, 이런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 폰이 이렇게 출시된다면은 어떤 장점이 있냐면 태블릿처럼 대화면이 가능하겠죠. 예, 완전히 그 대화면을 장점으로 이제 폴더블 폰이 풀 스크린으로 거의 태블릿 수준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품은 이제 바로 이제 두 달 후에 7월 달에 신제품으로 아마 공개 행사를 뭐 갤럭시 언팩을 열고 이 두 제품을 이제 공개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는 그렇게 해서 올 하반기를 기점으로 이 폴더블 폰 대중화를 이뤄내겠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 돈 많이 벌겠다, 뭐 그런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지금 시장 조사업체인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서는 이 글로벌 폴더블 폰 이 출하량을 올해 560만 대에서 내년에는 1720만 대로 3배 정도 폭증할 거다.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게 이제 이렇게 폭증을 하게 되면 삼성전자의 IM 사업부, 이제 모바일 사업부의 어떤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개선되면서 그리고 삼성전자가 이런 기술의 초격차로 애플을 따라잡을 수도 있지 않을까. 물론 다른 기술이겠지만 그렇게 희망을 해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여러분 쭉 장기 투자 저와 함께 얼마까지? 예, 100만 원까지 같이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이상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